안녕하세요. 저는 국제 People to People 한국본부 제13대 총재를 역임한 바 있고, 지금은 사단법인 21세기 불교 포럼 이사장을 맡고 있는 황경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 주제는 1950년 6.25 그 이후 대한민국의 72년을 되돌아본다와 부주제로는 모하뿌리사, 즉 은혜를 모르는 어리석은 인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매년 보은의 달 6월에는 우리 국민 모두가 영원히 잊지 말아야 할 보은과 존경의 상징이자 미국의 위대한 선구자 네 사람의 공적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분들은 공산주의자 소련의 스탈린, 중국의 모택동, 북한의 김일성이 야합한 6.25 기습남침으로 공산국가로 전락할 뻔하였던 풍전등화 앞의 대한민국을 구해주었고, 그래서 동족상잔의 피비린내 나는 3년 1개월간의 6.25 전쟁은 1953년 7월 27일 남북이 38선을 사이에 두고 휴전협정을 체결한 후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참화로 폐허가 된 이 나라를 오늘날 자랑스러운 세계 10위권의 무역대국으로 국제무대에 우뚝 서게 한 핵심 인물들이 바로 미국의 제33대 트루먼 대통령이고, 성공률 5,000분의 1에 지나지 않았던 인천 상륙작전을 성공시킨 맥아더 장군이요, 6.25 전쟁이 터지자 그해 7월 13일 초대 미 8군 지상군 사령관으로 부임했던 워커 장군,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당시 유럽 주둔군 총사령관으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성공시켜 2차 세계대전을 조기에 종식시킨 미국의 제34대 아이젠하워 대통령입니다. 이분들에 대한 대한민국과의 지중한 인연을 소개하기 전에 6.25 전쟁 참화가 할퀴고 간 비참했던 전쟁의 행적을 답사하고 비목을 작사한 한명희 선생이 남긴 말씀과 그분의 노래시를 한번 들어보고 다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성천 갈대밭에 노을이 타면 강물도 그리움에 목이 메인 듯 휴전선 아픈 사연 피멍이 되어 천리길 굽이마다 흐느껴 가네. 백암산 별빛 속에 풀벌레 울면 사나한 님과 엮던 덧없는 세월, 소박한 산목련은 차마 못 잊어 은하수 쪽배 타고 노져 가노나. 이 시는 비목을 작사한 한명희 선생의 시인데요. 그는 비무장지대에 배속한 청년 장교가 잡초가 우거진 곳에서 6.25 때 전사한 무명용사의 녹선 철모와 돌무덤을 발견하고 돌무덤의 주인이 자기와 같은 젊은이였을 거라는 생각에 비목을 세우고 시를 쓴 그것이 특별히 보은의 달 6월에 많은 사람들이 애창하는 초연이 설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로 시작되는 가곡이 비목이다. 그러면 메조 소프라노 김신자가 부른 한명희 선생의 비목을 한번 들어보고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을 비바람 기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어디 어디 잊기 다여 맞췄나.
국노루 산울림 달빛하고 달빛하고 흐르는 강 홀로 선 적막밤에 울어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을
6.25가 터지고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었고 또 남침 한 달여 만에 부산을 제외한 상당 지역이 북한군의 점령을 당했습니다. 낙동강은 피로 물들었고 매캐한 화약 냄새는 시체 썩는 냄새와 뒤엉켜 코를 찔렸다고 전쟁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미국과 영국이 주도하는 연합군의 승리로 끝나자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가 식민 통치에서 벗어나 해방을 맞았죠. 36년간 일제의 강점에서 벗어난 해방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인 1950년 대한민국은 6.25 남침으로 엄청난 시련을 겪어야 했다. 그해 1월 냉전 상황에서 남침이 유리하다고 판단한 소련의 스탈린이 김일성에게 전쟁을 승인했고 5월에 모택동은 미국이 만약 전쟁에 개입한다면 중국도 참여하겠다고 약속을 했다. 한반도가 이념으로 갈라진 세계의 축소판 전장이 되었던 것이다.
출범한 지 2년이 채 지나지 않은 신생 대한민국과 그 국민들에게 가혹한 대참화가 1950년 6월 25일 닥친 것이다. 1950년 6월 24일 트루먼은 주말을 고향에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밤 9시 잠자리에 막 들려는데 대통령을 찾는 전화가 걸려왔다. 애치슨 국무장관이 메릴랜드에 있는 자신의 집에서 건 전화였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이때 트루먼은 애치슨 국무장관에게 무슨 수를 써서라도 그 개자식들을 저지해야 합니다라고 말하면서 참전 결정을 하는데 단 10초밖에 걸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북한군을 저지해야 한다. 소련은 도박을 하고 있다. 그들은 미국이 또 다른 세계대전을 일으키기 싫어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제하에 한국을 공짜로 삼키려 한다라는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리하여 미 대통령의 주도로, 트루먼 미 대통령의 주도로 세계 자유민주진영의 16개국이 남한의 구원투수로 이 전쟁에 파병되었고 3년 1개월 동안 6.25 전쟁에서 미군은 36,574명이 전사하고 부상자와 실종자와 포로는 11만 1,460명이었다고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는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무리 어렵더라도 인간의 숭고한 가치인 정의와 용기와 사랑을 외면할 수 없다는 위대한 지도자 트루만의 용단이었으며 그것의 실현이었다. 6.25 전쟁이 발발한 그해 미국에 대해 한국의 포기와 중공과의 화해를 요구했던 영국의 애틀리 총리, 영국은 당시 2개 여단 병력을 한국에 파병하고 있었습니다. 애틀리 총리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던 미국의 제33대 트루먼 대통령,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 파병된 자국의 장병들이 만난 적도 없고 이름도 모르는 한반도라는 나라의 전장에서 늦은 가을의 낙엽처럼 떨어져 나가는 수많은 꽃다운 청춘들의 비보에 철군에 대한 거센 압력은 트루먼 정부를 대단히 곤욕스럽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끝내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죠. 그리고 트루먼은 유달리 유학 중인 한국 장교들을 만나면 백악관으로 불러 한국 전쟁의 위기에 대해 위로해 주기도 했다고 전해 오고 있습니다. 50 시절 국무총리를 지낸 바 있는 김종필 씨가 1963년 트루먼 집을 찾아간 적이 있는데, 트루먼은 김종필 씨에게 내가 한국을 통일시켜드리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내용은 2007년 7월호 월간조선 조갑제 중에서 인용한 내용이라는 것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 또 워커 장군은 미 8군 지상군 사령관으로 부임하자 곧바로 낙동강 전투를 지휘했다. 워커는 낙동강 방어선은 무조건 지켜야 한다. 절대 물러설 수도 없다. 물러설 것도 없다. 물러서서도 안 된다. 1인치라도 적에게 내주는 자가 있다면 그는 수천 명의 전후 죽음에 책임을 져야 한다. 탈출구가 있다고 기대하지 말라. 사수하느냐 죽느냐 그것뿐이다. Stand or die. 이 말은 대단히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1, 2차 세계대전을 지휘하며 각종 공훈을 세워 별 3개를 단 브루도그 워커는 한국에 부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남진하던 북한군을 낙동강 전투의 방어선에서 부하들에게 내가 여기서 죽더라도 한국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그의 결연한 의지는 1950년 8월 18일 밤부터 23일까지 7차례 북한군과 맞붙은 치열한 전투로 국군 2300명과 미군 1282명, 북한군은 5690명이 죽었습니다. 이 전장에는 우리의 위대한 6.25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도 있었다. 이 치열했던 낙동강 전투의 방어선을 사수했기 때문에 9월 15일 새벽 항공모함, 구축함, 순양함 등 8개 나라가 261척의 함정과 7만여 명의 병력이 맥아더 장군의 지휘 아래 성공률 0.02% 가능성에 불과한 기적 같은 인천 상륙작전의 발판을 성공적으로 수행 가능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워커의 한국 생활은 너무나도 짧게, 그것도 비극으로 막을 내렸다. 추운 날씨 탓에 전장이 소강 국면에 접어들었던 그해 12월 23일 의정부 24사단과 27여단 소속 장병들에게 표창이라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안고 서울에서 떠났던 그의 지프가 경기도 양주군 현 도봉구 도봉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주군에서 마주오던 트럭과 충돌해서 61살의 일기로 그 자리에서 생을 마감한 것이다. 워싱턴 DC 내셔널 몰을 저도 가본 적이 있습니다만은 여기에는 한국전쟁 참전용사 추모공원 비문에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 조국 미국은 그대들에게 경의를 표하나니 이름도 모르는 어떤 나라의 자유수호를 위해 국가 부름에 기꺼이 응했던 우리의 자랑스러운 아들과 딸들이여, 그대들은 그 나라를 알지도 못했고 그 국민을 만난 적도 없거늘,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6.25 전쟁이 났을 때 공군 참모총장이었던 김정열 전 국무총리는 생전에 미군의 참전은 사실상 기적과 같은 일이었다고 회고한 바 있고, 공노명 전 외무부 장관도 그의 자서전에서 6월 25일 밤 트루만의 신속한 파병은 하늘이 돕고 신이 돕는 천우신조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올해로 6.25 전쟁 발발 72주년이 되는 해이다. 인간의 아름다움은 자비의 마음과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에서 비롯된다고 옛 성년들은 하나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만약 인간의 마음속에 자비의 마음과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인간을 모하뿌리사, 이 어리석은 인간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모하뿌리사라고 했다. 1945년 8월 15일 해방 이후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고 3년 1개월간 동족상잔의 전쟁으로 비통했던 지난 역사를 극복하고 미국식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국가 발전의 핵심축으로 채택한 이후 세계 무역 10위권의 국가로 오늘날 국제무대에 우뚝 서 있다. 이러한 대한민국의 초석은 6.25 휴전 후 우리 국민의 근면성과 지성이 어우러진 결과였고, 이와 더불어 1953년 10월 1일 미국의 제34대 대통령 아이젠하워와 한국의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미 상호방위 조약을 체결, 오늘까지 지속되어 온 결과였다는 것은 대다수 우리 국민과 국제사회가 다 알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나는 미국의 제33대 대통령 트루만과 인천 상륙작전을 지휘했던 맥아더 원수와 미 8군 초대 지상군 사령관 워커 장군, 그리고 트루먼 대통령의 뒤를 이은 미국의 제34대 대통령이자 1956년 세계평화운동의 상징인 People to People을 창시한 아이젠하워를 내 가슴 속에 영원히 간직해야 할 보은과 존경의 상징이자 위대한 선구자라고 존칭한다. 그래서 이러한 분들의 선구자적인 정신에 감동하여 나는 올해로 42년간을 세계평화운동의 상징인 PTPI 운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역사가이자 어느 철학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난 역사의 대서사시를 망각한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의 의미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새겨보면서 서두에 모하뿌리사, 즉 어리석은 인간에 대한 상세한 내용이 소부경전 네 번째 순서에 해당하는 여시의경에서 언급되고 있는 내용을 잠깐 소개드리면서 이 시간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음으로 미혹한 중생들은 사악처의 불행한 곳으로 가리니 통찰력을 가진 이들은 이러한 어리석음을 구경의 지혜로 버리노라. 버리고 나서는 이 세상으로 결코 되돌아오지 않는다. 감사합니다.